뭐뭐들이 있다라고 번역을 하죠. 뭐뭐들이 있다. 많은 나무들이 있다? 아니에요. 여기까지예요. 많은 것들이 있다까지예요. 선생님이 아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좀 집착을 좀 해보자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집착을 좀 해봐야 돼요. 합니다. 나무들은 할 수 있다. 우리의 삶을 위해서. 뭐를 해요?
없어요.
없어요. 를이. 목적 없다고요. 뭐를 하는지가. 그러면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시 뭐 됐다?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수식해 주겠죠. 그럼 이 번은 맞는 거네요. 이 번부터 해볼게요. 나무는 준다. 우리에게 많은 음식을. 어? that 맞는지 볼게. 우리가 먹었어. 뭐를?
사과.
어디에 사과가 있어? 없죠? 목적 없으니까 무슨 격? 목적격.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니까 맞았죠? 그렇죠? 어, 참 사물이니까 that 맞았죠? 목적격? 네, 맞았죠. 자, 그럼 일 번이 왜 틀렸을까? 뭐래 내가? 일 번이 왜 틀렸을까? 어떻게 알았을까? 자, some of를 번역하면 어떻게 돼?
약간의.
약간의 일부에라고 하지. 자, 일부를 영어로 뭐라 그래? some이라고 하지. some of 뒤에 명사가 오거든? 근데 그 명사가 무슨 명사인지, 단수 명사인지 뭐인지, 복수 명사인지에 따라서 결과가 너무 달라져.
복수명.
복수인지에 따라 너무 달라져. 그러면 단수 동사 s로 끝나야 돼. 그리고 복수 동사에는 s로 끝나지 않아. 하늘과 땅 차이야. 그럼 보자. Good thing 일부인데 좋은 것들 중에 일부? 여기 좀 살펴볼게. 나무가 해준다. 우리를 위해서 뭐를? 목적어가 없지. 그럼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예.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목관대를 할 때 너무 집착을 보여줬던 거야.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모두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건 뭐야? Some of 다음에 good things가 단수명사야, 복수명사야? 복수. S 붙어 있는 게 복수명사야. 알겠지? 복수명. 그럼 동사에는 이, is로 끝나면 안 되네. R, R이어야 되겠지. 요거 이해가 잘 되셨어요? 그래서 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중요한 겁니다. 암기하셔야 돼요. 자, 이름 좀 불러보자. 일부라고 하는 것은 전체 중에 한 부분만을 나타내 주는 거야. 그래서 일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전문 용어로 이렇게 부른다. 무슨 사라 부른다? 부분사라고 한다. 자, 부분사는 단수 복수를 어떻게 따진다? Of 뒤에가 복수명사이면 동사도 복수동사. Of 뒤에가 단수명사이면 동사도 단수동사. 이렇게 한다. 오케이?
자, 이제 슬슬 마무리 짓게요. 사과, 오렌지, 레몬은 나무에서 온다. 많은 다른 너트가 견과류라고 하죠. 견과류도 나무에서 온다. <clears throat> 카카오 나무의 씨앗은 dried, 말려, 진, 구워, 진, 그리고 으깨, 진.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 and. 자, and 이름 좀 한번 불러줘 볼까? And 이름이 뭐니? And 이름이 뭐냐고. 등위 접속사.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너희들이 잘 몰라. 자주 보는데 이름 잘 몰라. 자, 불러줘 이제. 뭐야? 등위 접속사야. 등위 접속사 뒤에 이렇게 동사가 나오든지 이디가 붙건지 아이든, 아이엔지가 붙든지는 앞에 있는 형태랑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야. 이 세 개가 똑같아야 돼. 이걸 무슨 구조? 병렬 구조. 너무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안 할 거예요. 전치사 뒤에 동명사 온 건 안 할 거예요. for이 전치사면 그 다음에는 무슨 명사 온다? 이건 안 할 거고요. 얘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세요. 사물, 사물, be used to, 그 다음 원형. 이 삼박자가 딱딱 맞아야 돼요. 사물, be used to, 그 다음에 원형. 삼박자가 딱 맞아야 돼요. 이렇게 되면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자, 삼박자가 틀어진 거 보여드릴게요. 삼박자 틀어집니다. 사람, be used to. 자, 삼박자가 어떻게 틀어지는지 보세요. 완벽하게 틀어졌죠? 위에 거랑 완벽하게 달라요. 사물이 뭐로 바뀌었고, 사람. 원형이 뭐로 바뀌었고, ing. 그럼 뜻이 완벽히 바뀌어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렇게 완벽하게 뜻이 바뀌어요. 그래서 사물 be used to 원형인지 사람 be used to ing도 뜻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잘 봐야 된다. 이해가 됐나요? 네. 어, 근데 이제 요 마지막 한 단어 페소가 뭐죠? 반죽입니다. 반죽. 반죽. 이 반죽은 초콜릿을 만들려고 사용이 된다라는 거죠. 끝.